다 같이 아멘. 네. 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9장입니다. 마태복음 9장 1절로 끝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마태복음 9장 말씀 교독하며 말씀 봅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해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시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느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조각을 날개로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온 것이 그 옷을 당겨 행하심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한 가지가 와서 대답하여 이르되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어서 와서 그 얼굴에 손을 대어 주십시오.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12해 동안 아내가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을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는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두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땅에 퍼지더라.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매 맹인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눈이 뜨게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지 말라 하시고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이 들리며 말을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이 이르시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함이라.
이에 예수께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마태복음 9장을 봤습니다. 계속해서 마태복음에서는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님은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하시는데, 오늘 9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는 죄에 관한 이야기를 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제일 먼저 나오는 이야기는 중풍병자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치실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사실 아니에요. 그 정도는 뭐 주님께는 뭐 일도 아니죠. 뭐 중풍병자 고치는 게 뭐 주님께 무슨 일이겠어요. 근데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 이걸 봐야 되는데, 예수님은 죄를 사하는 능력이 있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도 보면 이 병든 중풍병자를 고치실 때 중풍병이 나았다, 나아라, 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그냥 내 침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뭐 이렇게 은유적으로 표현하면 돼요. 근데 주님은 그렇게 안 하시고 오늘 말씀에 보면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중풍병자에게. 참 그 중풍병자가 듣고 싶은 말은 뭘까요? 중풍병이 나았다, 뭐 이 이야기를 듣고 싶겠죠. 주님은 그런 얘기 안 하시고 내 죄사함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주님의 관심이 어디 있느냐? 죄사함에 있죠. 우리는 중풍병 낫는 데 있고, 그러니까 우리와 주님은 좀 달라요. 결국 중풍병이 낫긴 했지만 중풍병만 나은 게 아니죠. 이 사람의 죄가 사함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주님의 관심이 있는 것을 봐요. 그래서 6절에 보면 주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6절을 보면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랬어요. 죄 사하는 권능이 있다는 것, 주님께 죄 사하는 권능이 있다는 걸 알도록 하기 위해서 죄 사함을 받았다라고 선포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를 사할 수 있어요. 왜? 왜일까요? 여러분, 사람은요, 사람은 누구의 죄를 사할 능력이 없어요. 아무도. 왜냐하면 다 죄인이니까. 죄인이 죄를 사할 수 없어요. 죄인이 죄를 사한다는 건 사실 웃긴 이야기죠. 우리 사회에서 사실은 재판도 하고 뭐 그러지만 사실 누가 재판을 할 수 있겠어요? 사람이 사람을 판단하고 사람이 사람을 정죄하고 사람이 사람을 뭐 감옥에 넣고 또 죽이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은 사실 없어요. 누구에게도 없어요. 인간은 그렇게 하죠. 또 뭐 같이 어울려 살다 보니까 뭐 이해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러나 하여튼 그 죄를 사할 수 있는 자는 죄가 없는 자야 돼요. 나는 죄를 한 번도 안 졌어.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 죄진 사람을 판단할 수 있죠. 사람은 다 죄인이잖아요. 그러니까 판단할 수는 없죠. 그런데 판단할 수 있는 분이 계신다. 그분 예수님이다. 왜? 예수님은 죄가 없잖아요. 예수님 죄가 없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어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판단하실 수 있어요. 모든 게 다 주님 것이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니까. 그래서 죄를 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말은 오늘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신성모독이다 말하지만, 왜냐하면 죄를 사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거든. 그리고 자기는 죄가 없다고 말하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말을 하지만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이시고 죄가 없는 분이다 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좀 더 나아가서 보면 예수님이 마태를 부르는 장면이 나와요. 죄인인, 세리는 죄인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마태를 부르시는 장면을 봐요. 마태는 죄인이죠. 죄인을 부르세요. 그리고 부를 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먹고 마셔요. 그의 집에 들어가죠. 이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어요. 이렇게 죄인과 어울리면 안 된다. 그러면 나도 더러워진다. 이렇게 생각했죠. 그런데 예수님은 아니었어요. 예수님은 죄인과 어울린다고 해서 죄인이 되는 게 아님을 이야기하셨죠. 주님은 죄인을 고치고 죄인을 변화시키고 죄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죄인을 부르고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고 죄인과 함께 생활하셨음을 보여줘요.
그러므로 죄인을 의롭게 하기 원하셨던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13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13절을 보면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래서 주님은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신 분임을 정확히 알려주셨어요. 중풍병자의 사건을 통해서, 마태의 사건을 통하여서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 주님은 죄 문제를 해결하려고 오신 분임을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라 이어서 나오는 사건은 한 관리가 찾아와서 자신의 딸이 죽었다 말하죠. 죽음이 왜 왔나요? 죄 때문에 왔어요. 그러니까 이 관리인의 딸이 죽었다라는 말은 죄 때문에 죽음이 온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하면서 이 사건은 사실 두 이야기가 이렇게 섞여 있어요. 하나는 혈루병 걸린 여인의 이야기죠. 그러니까 관리의 딸이 죽었다고 하는 소문을 듣고 예수님이 가는 도중에 이 혈루병 여인의 사건이 나와요. 그리고 이 여인이 치료함을 받는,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대서 치료함 받는 이야기가 나온 이후에 이제 드디어 관리의 집에 도착하셔서 죽은 딸을 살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니, 따로 쓰면 좋잖아요. 한 이야기를 관리 이야기 다 하고 그 다음에 혈루병 걸린 여인의 이야기 하면 될 텐데 이걸 왜 안에다가 넣어놨을까요? 여러분, 그 이야기는 하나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뭘 얘기하고 싶은가 하면 죄 문제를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왜 죽음이 왔어요? 죄 때문에 왔어요. 또 한 여인이 혈루병이 들렸어요. 혈루병이라고 하는 것이 피를 쏟는 병이잖아요. 왜 피를 쏟는 병이 왔어요? 죄 때문에 왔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특히 이 피를 흘리는 것은 굉장히 부정하게 여겼어요. 죄인이라고 봤죠. 그러니까 죄를 져서 피를 흘려요. 죄를 져서 죽어요. 그런 상황에 있는 자들을 주님이 만나셔서 이젠 더 이상 피를 흘리지 않도록, 이제는 더 이상 죽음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이 피 흘림의 문제를 해결하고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매어 달려 그분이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는 더 이상 피를 흘리지 않아도 되게 됐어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더 이상 죽지 않아도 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병든 이들을 고치는 사건은 단순히 병을 고치셨다. 그건 주님께는 그리 큰 문제가 아니죠. 그건 어려움이 아니야. 더 근본적인 문제. 피 흘림의 문제, 죄 문제, 죽음의 문제, 이것에 대하여 주님이 해결해 주고 계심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피 흘림의 문제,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 병의 문제는 물론이려니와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시는 분으로 오신 분이시다는 이야기를 이 사건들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주님은 그런 분으로 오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깨달아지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사람들이 잘 몰라. 주님이 왜 오셨는지 잘 몰라. 그래서 말씀 보면 참 재밌어요. 두 가지 이야기를 이어서 하고 있는데, 하나는 두 맹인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두 맹인의 눈을 뜨게 하는 이야기를 나와요. 근데 여러분, 이 두 맹인 누구일까요? 사실 우리죠. 예. 예수님을 봤어요. 봤는데 못 봤어요. 몰라요. 예. 우리처럼. 예수님이 그런 분이라고 하는 걸 주님은 보여주시는데 우린 못 봐요. 그래서 두 맹인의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어떻게 하면 맹인 같은 우리가 주님을 볼 수 있을까요? 말씀해 보면 참 재밌는 게 이 두 맹인의 눈이 어떻게 뜨여집니까? 믿을 때 뜨여졌어요. 그래서 내 믿음대로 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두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눈이 뜨여지죠. 믿으면 열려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군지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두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것은 오늘 우리를 향해서 야, 눈 좀 떠라. 믿어라. 그러면 눈이 뜨인다. 그리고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볼 수 있게 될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재밌는 건 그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죠. 또 환자가 한 명 나오는데 32절에 보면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이 나와요.
귀신 들려서 말을 못해요. 예수를 믿어요. 근데 말은 못해. 이게 우리들이죠, 우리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데 그분이 누군지 눈을 떠서 볼 수도 있는데 말은 못해. 예, 왜? 귀신의 역사야. 그러니까 이런 우리를 우리의 입을 열게 하시는 주님의 역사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수많은 병자들에 관한 이야기 다 고치시는 이야기인데 그냥 단순히 병을 고치는 이야기들을 나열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죄를 사하는 능력이 있다. 그분은 피를 더 이상 흘리지 않게 하신다. 우리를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시다. 근데 우리가 그분을 보지 못하니까, 알아도 말하지 못하니까, 그런 우리의 눈을 뜨게 하는 건 믿음이고, 우리를 말하는 자들로 세우기 원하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35절에 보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죠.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셨어요. 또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아멘. 아멘. 주님이 그와 같이 자신을 사람들이 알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이 왜 오셨는지, 무엇을 하려고 하시는지 알도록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고, 이렇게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눈이 뜨이고 말을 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 많이 일어나야 되겠죠. 그래서 말씀의 마지막은 추수할 것은 많은데 일꾼이 적다. 네, 무슨 이야기예요? 할 일은 많아요. 구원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데 예수님이 누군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앞을 보지 못하는, 하나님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못 보는 사람들, 입이 열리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 그런 자들 다 추수할 일꾼들이 돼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며 도전하고 우리가 그런 사람이 돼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일꾼 되어서 주님을 선포하고 주님의 위대하심을, 그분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유일한 분이심을 증거하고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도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을 떠서 주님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입을 열어 주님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주님만이 구원자시고 주님만이 우리의 생명이시며 우리를 영생케 하시는 분이신 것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구하며 믿음으로 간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성령의 능력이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옵소서.